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주말 뉴스입니다. 조합원들이 투자금을 모아 시공사를 선정해 짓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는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아파트를 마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건립 요건을 갖추지 않고 사업을 추진하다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김포의 한 마을에서 추진되고 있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에 이어 지자체까지 이례적으로 반대 입장을 내놨는데요. 사업은 계속 추진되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인지 이세진 기자가 들여다봤습니다.
김포의 한 마을에서 개발 문제가 불거진 건 지난 이천육 년. 논밭이 대부분이었던 마을이 개발 제한구역에서 풀리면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건립이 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대행업체까지 뛰어들어 조합원 모집이 이뤄지고 있지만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는 사업 자체가 석연치 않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뭐, 저, 저희 동네는 지금 일종 주거지역이, 일반 주거지역이다 보니까 사 층까지밖에 건립이 안 되는데 삼십 층짜리 아파트가 건립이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 싼 가격에 아파트가 이제 지어진 거 마냥 그 주민 입장에서는 이게 정상적으로 건립이 된다 그러면 굳이 반대를 할 일은 없- 없겠지만 아파트가 몇 년이 걸려서 저기 막 건립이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민간 개발 사업이지만 관할 지자체도 이례적으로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달 초 김포시가 해당 지역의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를 추진하고 있는 대행사에 보낸 공문입니다. 해당 지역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아파트 건립은 불가하다고 적혀 있습니다. 현재 토지 용도에 맞지 않는 사업이라는 건데 현행법상으로는 용도 변경도 불가능하다는 게 김포시의 설명입니다.
개발 제한 구역에서 해제된 집단 취락 지역 같은 경우는 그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나 일종 전용 주거지역까지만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현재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어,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서는 아파트를 건축할 수 없는 지역이고요. 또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용도지역 변경이 불가하기 때문에 도시개발 사업을 통해서도 어, 아파트를 건설할 수 있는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할 수가 없습니다.
대행업체의 입장은 어떨까? 서울 강서구에 문을 연 해당 아파트 홍보관입니다. 사업 승인을 받기 전이지만 손님에게 구체적인 아파트 규모와 층수를 홍보합니다. 가장 높은 층은 몇 층이에요?
삼십 층짜리 이거. 아재가 불 처음에 들어오잖아요. 근데 아까 저 적은 것은 가장 낮은 층이 칠 층짜리가 있어요.
문제의 땅에 대해서는 합법적으로 토지 용도 변경이 가능하다는 내용도 언급합니다.
일종 주거지역. 근데 법적으로 일종 주거지역은 집을 한 층, 일, 일, 이 층뿐 못 줘요. 그 시골에 그저 일 층, 이 층짜리 주택이잖아요. 그 이상 올라갈 수 없어요. 삼십 층짜리 십칠 층짜리 집을 못 줘요. 그럼 무엇을 그러냐?
우리가 지금 처음에 지금 하는 것은 이것은 도시개발 계획을 해가지고
시행사 측은 사업을 추진하는 데 위법 사항이나 이상이 없다면서도 공식 답변은 피했습니다. 한편 김포시는 앞서 지난해에도 해당 업체의 사업 계획서를 반려 처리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조합원 모집을 이어가고 있는 업체. 김포시는 사업 승인을 받지 못한 채 추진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사업은 추진 과정에서 무산될 위험성이 있으니 조합 가입에 신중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세진입니다.
계양구 계산동 일대 상가와 아파트는 천구백구십 년대 택지 사업을 통해 조성됐는데요. 대부분 계획대로 건물이 들어섰지만 단 한 곳, 문화 부지만은 개발이 되지 않고 방치돼 있습니다. 사업이 지지부진하다 보니 상업시설 한가운데 축구장 두 개만큼의 공간이 울타리로 둘러싸여 있는 건데요. 최근에는 해당 부지를 매입한 사업자가 계양구와 이전 사업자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현장 점검 삼백육십, 김진재 기자입니다.
계양구 계산동의 상업지구, 상가들 사이에 짓담한 철골 구조물이 눈에 띕니다. 이곳은 지난 이천팔 년 공사를 시작했지만 십이 년이 지난 현재까지 이렇게 울타리가 쳐진 채 방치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부지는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계산택지 개발 사업 당시 문화시설 부지로 지정돼 이천일 년 민간에 매각됐습니다. 이후 인허가를 받은 사업자가 이천팔 년부터 지하 육 층, 지상 오 층 규모로 문화시설을 짓기 시작했지만 이천십 년 경영 악화로 인해 공사를 중단했습니다. 공사가 중단되고 십 년간 사업자가 수차례 바뀌었지만 해당 부지는 여전히 흉물스럽게 방치되고 있습니다.
흉물이에요. 아주 불편해요, 보기. 차라리 처음부터 공사를 안 했으면은 저 보기나 좀 좋을 텐데 흉물이에요, 흉물. 다 녹슬었어요, 안에가.
그러니까 상권이 이쪽하고 저쪽 다 분리가 되니까 이쪽 상권이 다 죽었어요. 가뜩이나 여기가 구 상권이 돼버렸어요. 예.
지난해에는 한 사업자가 해당 부지를 매입하고 내년 말까지 실내 테마파크를 조성하겠다고 발표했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부지는 매입했지만 이전 사업자가 받았던 건축 인허가 기간이 남아있어 당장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부지를 매입한 사업자는 올해 초 이전 사업자와 계양구를 상대로 건축 인허가권을 얻기 위한 소송을 제기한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사업을 하려고 들어와 있는 사람한테 시에서는 행정을 넘겨줘야 되는 거잖아요. 안 넘겨줘요.
땅만 사고 사업권이 없는 거네요, 아직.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소송을 했어요. 넘겨주라. 지금 소송 중에 있어요.
이 같은 상황에 대해 계양구는 민간 사업이기 때문에 관리감독 책임만 있을 뿐 구가 나서서 할 수 있는 부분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전 사업자의 인허가 기간은 올해 말까지. 결국 계양 주민의 문화생활을 위해 마련된 공간은 앞으로도 한동안 울타리 속에 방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진재입니다.
붉은 수돗물에 이어 수돗물 유충 민원까지 발생하면서 인천시의 수돗물 관리 정책이 큰 타격을 받았는데요. 인천시가 수돗물 시민 신뢰 회복 프로젝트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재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름철 재난 예방을 위해 열린 인천시 정책 현안회의. 이날 회의의 제일 주제는 수돗물 관리 대책이었습니다. 지난해에는 붉은 수돗물, 올해는 수돗물 유충 민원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 인천시. 박남춘 인천시장은 현재까지의 유충 발생 상황과 관련 정보를 시민들에게 투명하게 공개해야 한다고 회의 참석자들에게 당부했습니다. 특히 수돗물 시민 신뢰 회복 프로젝트에 인사와 예산 등 조직의 역량을 총동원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상수도사업본부에서 보고할 시민신뢰회복 프로젝트에 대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내 소관 업무라는 생각으로 의견을 주십시오. 다시는 인천에서 같은 문제가 반복되지 않고 훗날 이번 일이 인천이 수돗물 모범도시로 성장하는데 전환점이 된 사건으로 기록될 수 있도록.
인천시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식품 경영 안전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식품 안전 표준을 충족하는 위생적인 수돗물을 생산하는 게 목표입니다. 또 자동 수질 측정 장치 등 스마트 상수도 시스템을 도입하고 노후된 수도관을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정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수돗물 유충 발생을 막기 위해 공촌 정수장에 활성탄 여과지를 밀폐형으로 개량하기로 했습니다. 입상 활성탄 역세척 주기도 기존 이십 일에서 이 일로 단축하고 수돗물 수질 정보도 시민들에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수돗물 시민 신뢰 회복 프로젝트를 꺼내든 인천시. 인천 시민들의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
민자사업으로 추진되다 무산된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논의가 정부 주도로 다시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고질적인 교통체증을 개선할 해법이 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이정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인고속도로가 시작되고 끝나는 신월 아이씨 부근. 매일 출퇴근 시간 차량들이 대거 몰리면서 상습 정체가 발생합니다. 정부가 이 같은 경인고속도로의 혼잡을 해결하기 위해 지하도로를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르면 올해 말 발표되는 제이 차 고속도로 건설 계획에 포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하화 추진은 당초 민자로 추진되던 신월 아이씨부터 서인천 아이씨 구간을 우선적으로 검토하고 청라지구까지 연장하는 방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부터 사전 타당성 조사를 진행 중인 한국도로공사 등은 현재 정확한 사업 구상 등을 밝힐 수 있는 단계가 아니라며 결정된 부분은 아직 없다고 밝혔습니다.
교통량이 많은 경인고속도로에서 지하도로가 현실화된다면 서울과 인천 사이 상습 정체 구간의 통행이 보다 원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지하도로 상부에는 공원 등을 갖춰 시민 휴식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시민들은 다양한 의견을 쏟아냅니다.
도로가 너무 많이 막혀요. 일반 도로처럼 많이 막혀요. 근데 이제 지하화가 되면은 아무래도 소통이 더 원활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상, 지하 다 해야 돼. 내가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다 하는 게 좋지만 안 되면 칠십 퍼센트나 육십 퍼센트 정도는 지상, 지하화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낮은 사업성으로 무산됐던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이 이번에야말로 추진되면 부천과 인천 등 지역사회 교통에 어떤 변화를 불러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인천시당이 김유순 의장을 제명했습니다. 김유순 의장이 의장 선출 과정에서 당론을 어겼다고 판단했기 때문인데요. 이번 징계로 민주당 내 갈등이 이어질 경우 앞으로의 의사 일정에도 차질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인천시당 윤리심판원이 지난 이십사일 회의를 열고 김유순 계양구의회 의장을 제명했습니다. 의장 선출 당시 김유순 의장에게 투표했던 윤한 의원과 조양희 의원은 일 년간 당원 자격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계양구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지난달 의원총회를 열고 박혜진 의원을 팔 대 계양구의회 후반기 의장 후보로 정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따르지 않은 김유순 의원이 의장 후보로 나섰고 민주당 세 표와 통합당 세 표를 얻어 의장에 선출됐습니다. 이에 민주당 의원 네 명은 지난 삼 일 김유순 의장 등 의원 세 명이 당론을 어기고 야합 행위를 했다며 민주당 인천시당에 징계 청원서를 제출했습니다. 김유순 의장 등에 대한 징계를 요구했던 민주당 의원들은 이번 결과에 수긍하면서도 당내 갈등이 발생해 안타깝다는 입장입니다.
꼴사나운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잖아요. 어떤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죄송하게 생각하고 정당한 원칙적인 조치를 취했지 않느냐 저렇게 이렇게 봅니다. 또 같은 당원으로서 그리고 같은 또 의원으로서 상당히 안타깝고 유감스럽게 생각하죠.
야합 논란에 이어 의장 제명이라는 결과에 시민단체는 실망스럽다는 반응입니다.
시민들이 다수 지지를 통해서 구의회에서 다수당이 되어 있는데 그분들이 그렇게 서로 이렇게 다툴 때 그런 열정을 가지고 좀 계양구 의회 일에 좀 더 많이 힘을 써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이번에 징계가 결정된 의원들은 징계 내용에 이의가 있을 경우 일주일 안으로 당에 재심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취재진은 제명 결정에 대한 입장을 묻기 위해 김유순 의장에게 수차례 연락했지만 답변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진재입니다.
청년들을 위한 공간인 유유기지 부평에선 편하게 공부도 할 수 있고 취업과 창업 관련된 다양한 정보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코로나십구로 문을 닫았던 유유기지 부평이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브이알을 이용한 모의 면접 등 재개관 이후 다양한 프로그램이 더해졌다고 하는데요. 이재필 기자가 달라진 유유기지 부평에 다녀왔습니다.
부평 산업단지에 자리한 유유기지 부평. 입구에 들어서면 발열검사와 함께 인적사항을 적어야 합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막기 위한 조치. 안으로 들어서면 개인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청년들을 위한 공간, 유유기지 부평입니다.
인천 청년이라면 아, 누구나 편하게 오셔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이제 본인들 공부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문화 공간으로서 청년 시창업 관련된 프로그램도 실시를 하고 있고요.
코로나십구 이후 새롭게 문을 연 유유기지 부평. 브이알을 이용한 모의 면접 프로그램도 새롭게 도입했습니다. 네, 지금 브이알 기기를 이용해서 모의 면접을 해봤는데요. 국내 기업을 선택할 수 있었고 선택한 기업에 맞춰서 맞춤형 질문이 나왔습니다. 저에게는 살면서 가장 당황했던 순간이 언제였고 그 순간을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묻는 질문이 나왔는데요. 실제 면접 같았고 긴장됐습니다. 취업과 창업 관련 강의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과거에는 현장에서 대면하며 진행했지만 지금은 코로나십구 시대에 맞춰 신청자에 한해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유유기지 부평의 운영 방식도 변화한 겁니다.
지금 칠월 재개관 관련해서는 사전 예약 없이 현장에서 선착순 삼십 분이 오셔가지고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변경이 됐고요. 어, 대관 예약은 마찬가지로 제한이 있지만 현재는 이제 브이알 면접, 모의 면접이 추가가 돼서 홈페이지를 통한 사전 예약을 하-, 하신 분에 의해서 예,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새롭게 문을 연 유유기지 부평. 유유기지 부평이 지역 청년들을 위한 공간으로 새롭게 자리매김하길 기대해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
인천시 교육청이 전국 시도교육감 등과 함께 포스트 코로나 교육 대전환을 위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간담회에는 유은혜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도 참석했는데요. 참석자들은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한 교육 격차 해소와 돌봄 등 지자체와의 협력체계 구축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어 교원 수급 등 인천을 비롯한 수도권의 교육 현안 문제에 대해 집중적인 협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도성훈 인천시 교육감은 인천과 같이 원도심과 신도심 간의 격차가 심각한 곳에서는 과밀학급 해결이 큰 과제라며 학교용지 확보 등에 관한 특례법 개정 등의 조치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천시가 오는 시월 부평 미군기지 일부를 시민들에게 공개할 계획입니다. 인천시는 환경 정화에 지장 없는 부평 미군기지 야구장 일대를 시민들에게 우선적으로 개방할 계획인데요. 개방을 위해 반환부지 경계에 펜스 설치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후 인천시는 환경 정화 등을 마친 후 단계별로 부평 미군기지를 개방할 방침입니다. 김포 지역화폐인 김포페이가 연말까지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이어갑니다. 김포시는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 김포페이 십 퍼센트 할인율을 올해 십이월 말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사월 발행을 시작한 김포페이는 이달 누적 판매액 천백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인천시가 칠월 이십구일부터 유흥시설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인천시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의 유흥시설 방역수칙 강화 방안에 따라 유흥주점과 콜라텍, 동전 노래연습장과 헌팅포차, 감성주점과 단란주점, 노래연습장 등 업소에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추가했습니다. 해당 업소들은 객실과 테이블 간 이동 금지와 테이블 간 일 미터 이상 간격 유지 등 기존 방역수칙을 적용받아왔는데요. 이에 덧붙여서 클럽 일 일 일 업소 이용가 사 제곱미터 면적당 한 명 인원 제한, 마스크 상시 비치와 환기 소독용 공기살균기 설치, 방역관리자 상시 근무 등 방역수칙을 지켜야 합니다. 인천시는 유흥시설들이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을 경우 집합 금지 조치를 취하거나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할 계획입니다. 부천 지역 내 실내 공공체육시설이 칠월 이십구일부터 문을 열었습니다. 부천도시공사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휴장에 들어갔던 복사골 문화센터 스포츠센터와 부천체육관 등 지역 공공체육시설의 운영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체육시설은 경기도와 부천시의 방침에 따라 인원 제한을 두어 두세 시간 단위로 회차별 운영할 예정입니다. 반면 위험도가 높은 수영장은 추후 운영 여부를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부평구와 한국폴리텍대학이 주민들의 휴식공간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 협약에 따라 한국폴리텍대학은 학교 시설을 시민들에게 개방할 계획인데요. 부평구는 학교와 이어지는 거마산 둘레길을 휴식 공간으로 조성하고 각 시설에 대한 관리를 한국폴리텍대학에 맡기기로 했습니다. 차준택 부평구청장은 주민과 학교 구성원 모두가 사계절 숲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부천시가 코로나십구 상황이 길어지며 소외감과 우울감을 호소하는 지역의 노인들을 찾기 위해 노인 맞춤 돌봄 홍보에 나섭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저소득층 노인을 대상으로 안부 확인이나 일상생활 돌봄 등을 포함해 우울형 노인 특화 사업을 제공하게 됩니다. 신청은 주민등록상 관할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거나 대리 접수할 수 있습니다. 노인 맞춤 돌봄은 생활지원사가 일 대일 개인 맞춤형으로 어르신의 노후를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새마을 지도자 계양구 지회가 지난 칠월 이십칠일 임시회를 열고 저소득 주민을 위한 지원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열두 개 동 새마을 부녀회장과 박혜진 계양구 의원이 참석했는데요. 계양구 지회는 저소득 반찬 만들기 사업과 김장 담그기 사업 등 올해 추진 사업을 논의했습니다. 정미령 부녀회장은 복지에 있어 민간 분야에서 도움이 되는 일은 뭐든 발벗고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주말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